남 모르는 들가에 남 모르게 피는 꽃 그대는 아시는가? 이름 없는 꽃 거친 들기루에 그 향기 풍겨올 때 그대여 알아다오 이 내 마음을.
안녕하십니까, 왈가왈북의 유영호입니다. 에, 오늘은 그 영화 배우를 중심으로 해서 영화를 소개시키는 방식을 한번 선택을 해봤는데요. 음, 그 김정화라는 배우인데, 이 배우는 그 지금까지 한 사십 년 넘게 천구백칠십구 년부터 영화를 쭉 촬영했으니까 뭐 상당 부분 저 대단한 베테랑이겠죠. 이런 영화 배우인데, 그 지금은 평양연극영화대학교 교수로 있는 분입니다. 교수로 있는데 이 여자가 좀 독특한 캐릭터를 갖고 있어요. 어, 청진 출신인데 청진 그 고등운수학교를 졸업을 했어요. 뭐 트랙터, 트럭 뭐 이런 거 운전을 배웠나 보죠. 예, 그러다가, 어, 함흥 화학공대를 들어갔지만은 이 영화 배우가 너무 하고 싶어서 중퇴를 했어요. 예, 때려쳤어요. 때려치고 나와서 그 영화를 막 하다 쉬운 말로 그 집으로 돌아와서는 아버지한테 구박받고 공부 안 하고, 어, 뭐 쓸데없이 영화나 한다, 어, 꿈을 갖는다 그래갖고 트랙터 운전하다 길거리 캐스팅 된 겁니다. 일종의 쉬운 말로 말하면은. 그러다가 평양 연극영화대학에서 공부를 하고, 평양영화대학에서 공부를 하다가 그 졸업하고 처음 찍은 영화죠. 처음 찍은 영화가 바로 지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 이름 없는 영웅들입니다. 처녀작이죠. 이 여자가 첫 출연한 작품인데, 이 여자가 사십 년 넘게 찍은 영화 중에서 가장 유명한 영화가 이거일 뿐만 아니라 북에서도 가장 내노라 하는 영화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영화입니다. 이름 없는 영웅들. 어, 뭐 북쪽 영화에 관심 있는 분들은, 좀 보신 분들은 뭐 이름 없는 영웅들 하면 대뜸 알 만큼 유명한 영화고, 중국에서도 아주 대히트를 친 영화입니다. 음. 근데 이 남쪽하고 영화 제작 방식이나 뭐 이렇게 좀 달라갖고, 어, 여기는 뭐 영화가 상품으로서 돈 버는 목적이 아니다 보니까, 어, 뭐 길이가 길 수도 있고 짧을 수도 있고 그건 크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남쪽에서는 두 시간 넘으면 안 되잖아요. 다음 그 하루에 몇 번 돌려야 되는 횟수가 있으니까 세 시간짜리라고 영화비 더 받긴 참 쉽지 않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일이 벌어지는데, 이제 사회주의국가는 좀 그러진 않아요. 그래서 이게 이십 부작으로 만들어진 겁니다. 상상이 안 되죠. 여기 기준으로 따지면은. 어쨌든 이십 부작으로 만들어진 영화에 여기서 여주인공 수은이로 출연을 합니다. 그래서 북에서는 여전히 이 김정화를 수은이라고 불려질 만큼 영화 속에서 워낙 인기를 끌었고 <clears throat> 인상이 강했기 때문에 순이로 불려질 만큼 그 이 영화는 대성공한 그런 영화입니다. 이 영화 내용은 한국전쟁 그 오십이 년 여름부터 그 다음 해인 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정전협정이 체결되는 딱 거기까지가 영화의 시대적 배경입니다. 즉 전쟁의 말년에 북에서는 전쟁을 어떻게든 끝내려고 하고 있고 미군은 계속 그거를 더 끌고 북진하려고 하는 요 내용들. 당연히 이제 북에서 만든 영화니까 북쪽 그 관점에서 당연히 쓰여져 있어요. 그러니까 뭐 그런 걸 떠나서 영화가 이 정탐 영화, 즉 탐정물 영화인데 정탐 영화인데 어, 참 잘 만들었습니다. 뭐 이건 뭐 잘 만들었다 못 만들었다 직접 보시고 판단하시면 되고요. 북에서도 이 영화가 얼마나 중요하냐면은 북이 과학기술이 발달하면서 흑백 필름으로 만든 영화를 칼라로 바꾸는 기술을 개발을 했어요. 그러면서 그 기술이 첫 번째 적용된 작품이 바로 이겁니다. 예, 이름 없는 영웅들. 그래서 유튜브에 검색해보면 흑백 영화도 있고 컬러 영화도 있고 이랬는데 컬러 영화가 훨씬 더 광폭이고 더 좋습니다. 한번 보시면 뭐 아실 거고요. 어, <clears throat> 그런 거고, 이 영화의 주인공은 이게 처음 출연한, 영화배우로서 처음 출연한 거죠. 그러니까 대학 갓 졸업하고 이제 출연을 한 거죠. 그리고 이 영화 관련돼서 또 하나 말씀드린 건 이 영화의 주제가가 기쁨의 노래 안고 함께 가리랍니다. 예. <clears throat> 그런데 요 기쁨의 노래 안고 함께 가리라 요 노래가 이천오 년도 이천 년 육일오 공동선언 오 주년 행사 때 평양에서 오 주년 행사가 있었는데 여기 남측 대표 성원 중에 한 명인 당시 문화재청장 유홍준 씨가 북쪽 사람들 같이 뭐 밥 먹고 식사하고 뭐 이렇게 하고 노래도 주고받고 할 거 아닙니까? 그때 뭐 북에 갔으니까 북쪽 사람들이 이번에 그 삼지연악단들이 남쪽 갔을 때 이 남한 노래 많이 부르잖아요. 그들도 남쪽 사람들하고 같이 호흡하려고. 그렇듯이 유홍준 대표가 거기서 무슨 노래를 불렀냐면 바로 이 영화의 주제가 기쁨의 노래 안고 함께 가리라를 불렀어요. 그런데 뭐 좋은 노래예요. 아주 서정적인 노래거든요. 노래 자체는 난 모르는 들가에 난 모르게 피는 꽃 그대는 아시는가 이름 없는 꽃 뭐 이러면서 아주 서정적인 노래인데 이 노래를 조선일보에서 전쟁 북한 입장에서 창작된 전쟁 영화의 주제가를 불렀다고 유홍준 당시 문화재청장을 크게 비판하고 난리가 종북몰이를 했던 그런 참 슬픈 사연이 있는 노래입니다. 이 노래 참 좋아요. 들어보세요. 얼마나 그 서정적이고, 어, 그런 건데 참 그런 종북몰이에 쓰인다는 것이 참 안타까웠어요. 예, 예. 그리고 이 영화에는 이제 전쟁 영화니까 미군들이 나오는데 미군 역으로 한 사람 중에 이제 물론 이제 북한 배우가 이렇게 분장을 미군처럼 이렇게 하고도 하지만은 아예 미국인들이 출연했어요. 여기에 몇 명이. 네 명이 출연을 했습니다. 네 명이 출연했는데 제임스 드라스넉하고 젠킨스, 앱서, 페리시 이 네 명이 출연을 했는데 이 네 명이 다 누구냐면은 실제 미국인인데 어떤 미국인이냐면은 주한미군인데 월북한 미국인들이에요. 북으로 간 거예요. 여기서 뭐 사고 치고 뭐 징역 살 것 같고 그러니까 도망쳤는지 어, 이유는 어떤지 모르겠고 어쨌든 대부분 사고 친 사람들이죠. 근데 어쨌든 북으로 가서 살면서 그런 사람들이 배웠는데 이 중에 이제 젠킨스, 아, 앱서하고 팔리시는 죽었고 그 제임스 드레스넉은 지금도 살아있어요. 제가 알기로는. 그래갖고 이 제임스 드레스넉을 주인공으로 한 영화도 있어요. 이건 북한 영화가 아니라 영국 영화입니다. 영국 그 다니엘 고든 감독이 이 제임스 드레스넉을 쭉 그 쫓아다니면서 취재해갖고 만든 독립영화죠. 일종의 그 다큐멘터리식의 그 푸른 눈의 평양시민, 푸른 눈의 평양시민이라는 이 제임스 드레스넉을 주인공으로 한 그런 영화가 있습니다. 예. 아, 그리고 젠킨스는 이제 그 월북한 사람이라고 했잖아요. 미국에. 근데 미국의 가족들이 있잖아요. 그러면서 이제 가족들 만나고, 뭐 부인인가, 뭐 저런 가족들 만나고 뭐 그런 거 관계에서 김일성 주석이 가족들 만나러 가라. 아, 그래서 홍콩인가 어디서 싱가포르인가 해서 가족들 만나고 자기는 돌아오겠다 이랬지만은 김일성 주석은 아니 그냥 가서 살아라 이랬는데 그 돌아오겠다 그랬어요. 자기는. 그래놓고 안 돌아온 <laughs> 그런 케이스입니다. 제임스, 에, 젠킨스라는 사람. 어쨌든 그런 사람들이 출연하는 그런 영화라는 거고요. 음, 그리고 이 김정화가 출연하는 그 이후에 이 이름 없는 영웅들의 첫 출연했었지만 그 이후로도 쭉 많은 영화에 출연을 합니다. 나의 행복이라는 천구백팔십팔 년도 작품은 그 공화국 창건 사십 주년 기념으로 제작된 영화입니다. 나의 행복은 북에서 여성으로서 처음으로 이 장군이 된, 그것은 장령이라는 표현을 쓰거든요. 북의 첫 장령, 여기 장군, 장군이 된 전구강 씨를 그 주인공으로 한 그의 삶을 영화로 만든 거예요. 전구강이라는 그 군인데 군의 출신인 의사, 어? 평양의대 다니다가 전쟁이 벌어지자 참전을 했고 그 이후에 이제 결혼했는데 남편은 전사했고 전사했지만은 자기는 계속 군 생활을 했었던 그 전, 어, 뭐냐, 전구강 씨의 삶을 영화로 만든 것이 그 나의 행복. 그 다음에 구십일 년도 작품의 효녀라는 작품은 진천군 상업관리소 소장 정춘실을 원형으로 한 겁니다. 정춘실은 북에서는 유명해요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노력 영웅이고 일종의 뭐 아주 어렸을 때 젊었을 때는 저 뭐냐 판매원 관리원부터 시작해갖고 관리소장까지 되고 나중에 노력 영웅까지 된 아주 유명한, 어? 북에서는 아주 혁신적으로 유명한 그 정춘실을 원형으로 한 영화 효녀라는 영화가 있고, 뭐 그 밖에도 추억의 노래라는 거는 이것도 전쟁 배경 영화인데 당시 유엔군, 즉 미군을 주시한 유엔군이 승리할 것을 전제로 하고 유엔군 작곡가가 그 유엔군의 승리를 담을 영화를 만, 에, 곡을 창작하기 위해서 이 현장에 온 거예요. 왔다가 근데 체포가 됐, 어? 체포가 됐고 여기서 여주인공인 그 김정화에게 체포가 됩니다. 체포가 되고 한데 나중에 풀려나고 어쨌든 김정화하고 만나는 그 과정 뭐 이런 것들을 쭉 보면서 그 유엔군 작곡가가 아 심경이 변화가 일어나는 그런 거를 영화로 만든 겁니다. 예. 그 다음에 뭐 편지라는 영화도 있고, 어, 요거는 이제 농촌에서 일하면서 저 뭐지 작업 수확량이 어느 정도 되면은 우리 수령님께 편지 올리자 뭐 이런 내용이에요. 내용은 뭐 단순한 건데. 그 다음에 내가 본 나라라는 영화가 있는데, 내가 본 나라는 총 오 부작인데 원래는 이것이 팔십 년대에 그 처음 만들어졌던 영화예요. 팔십 년대에 그 다카하시 미노루라는 일본에 있는 한 신문사 논설위원이 평양에 와서 북을 보고 쓴 방북기를 영화로 만든 거라 그러더라고요. 제가 알기로는 그런데, 근데 뭐 그걸로 그쳤었는데, 어, 한참 지난 몇십 년 뒤에 이게 이 부, 삼 부, 사 부, 오 부는 뭐가 나오냐면은, 이제 다카하시 미노루는 이제 그 옛날 작품인 거고, 그와 별개로 그 딸이 다시 조선에 온 것처럼 이제 영화는 구상을 하면서 그 마치 그 딸인 다카하시 미노루의 딸이 당시 이천 년대에 그 후반에 북의 그 핵 실험, 미사일 실험, 이런 군수발전 분야가 뭐냐, 발전하는 그것을 보는 형식으로, 어? 이 영화가 만들어진 겁니다. 그래서 뭐 핵실험, 미사일 실험 이런 것들에 관한 거를 영화로 만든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예, 이런 것들이 있고요. 어, 영화로는 뭐 단연 이름 없는 영웅들이 가장 재밌습니다. 제가 개인, 물론 제 개인의 의견에 불과하지만 제가 본, 어, 북쪽 영화 중에 가장 재밌는 영화가 바로 이 이름 없는 영웅들입니다. 예. 그리고 그 영화 배우가 대학을 갓 졸업하고 처음 영화계의 첫 작품인 그 김순희, 영화 속의 김순희, 그 김정화, 김, 지금 김정화의 작품입니다. 아, 참, 그리고 <clears throat> 김정화 씨는 그 요번 작년이죠. 작년 그 공화국 창건 그 기념 행사죠. 구구절이 이제 북은 국가가 성립한 날 아닙니까? 아, <clears throat> 천구백사십팔 년 구월 팔 일. 그래서 그 공화국 창건 기념대회에 그 혁신자 근로자들을 김정은 위원장이 그 <clears throat> 한 수백 명을 초청을 했어요. 초청해갖고 그 노동당 청사 그 뜰에서 같이 만찬이라거나 환영식도 열고 거기에 같이 기념사진도 찍고, 어, 그만큼 유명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그 사진을 보면 김정은 위원장에서 뭐 한 약간 옆에서 찍었더라고. 가까이 그 배치할 때도 뭐 그 원칙이 있을 거 아닙니까? 어쨌든 그 바로 옆에는 이춘희 아나운서가 탁 그 김정은 위원장 팔짱 끼고 찍은 사진이 있고 유명하죠. 남쪽에서도 그래서 팔짱 낀 그것 때문에 기사화 됐었는데, 그 뒤편에 보면 바로 김정화 그 지금 평양연극영화대학 교수죠. 지금은 그 김정화 씨가 그 같이 사진 찍은 정도로 그 정도로 유명한 사람입니다. 예. 어쨌든 이렇게 영화 배우를 통해서 그가 출연했던 영화가 이러이러한 것들이 있다. 그리고 뭐 그런 식으로도 한번 좀 소개시켜보는 방식을 택해봤습니다. 예, 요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누가 같이 만났다. 우리 헤어져가도 해와 별이 찬란하 통일의 날 다시 만나자. 잘 있으라 다시 만나요. 잘 가시라 다시 만나요. 목배여 소리칩니다. 안녕히 다시 만나요. 잘 있으라 다시 만나요. 잘 가시라 다시 만나요. 목배여 소리칩니다. 안녕히 다시 만나요. 잘 있으라 다시 만나요. 잘 가시라 다시 만나요. 목배여 소리칩니다.
안녕히 다시 만나요.